안녕하세요. 피렌체에 사는 올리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태리에 여행을 오셔서 공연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피렌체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이버 창이 아닌 구글 창에다가 마조 피오렌티노라고 검색해 보세요. 이 극장은 피렌체에서 가장 큰 극장입니다. 저희 남편도 여기서 많이 공연을 했는데요. 네, 밑에 보면 calendario라고 이렇게 스케줄표가 뜨는데요. 이거를 클릭하시고 기다리시면 이렇게 뜹니다. 네, 마조 피오렌티노의 공식 사이트고요. Novembre가 십일월이라는 뜻입니다. 네, 이렇게 밑에 보시면 저 황토색으로 이제 시간이랑 옆에 정보 뜨는 게 이제 공연이 있다는 뜻이고, 오늘은 십오 일인데요. 아무것도 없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여행 일정에 맞춰서 공연이 있는 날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자세한 정보를 더 보시고, 이렇게, 네, 저기 제 친구들의 사진입니다. 네, biglietti가 표라는 뜻인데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리와 가격들이 나와 있습니다. Acquista가 이제 표를 구매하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뒤쪽에 뜨람 타는 곳인데요. 티 원 저 뜨람을 타고 가보겠습니다. 뜨람 타고 한 정거장이고요. 어, 뜨람 타면 한 삼 분에서 오 분 사이에 도착을 합니다. 아주 가깝죠? 이렇게 내렸고요. 벌써. 이게 포르탈 프라토, 이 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레오폴다 역입니다. 쭉 걸어가시면 왼쪽으로 방향을 틀고, 네, 신호등을 두 번 건너서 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 가시다 보면 어두운 길을 조금만 더 지나면 입구가 보입니다. 네, 여기가 입구죠. 저기 보면 Benvenuti al Teatro del Maggio Musicale Fiorentino. 네, 한마디로 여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네, 오른쪽에 보시면 이야, 가는 통로가 엄청 화려하군요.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 극장입니다. 네, 피렌체 극장은요, 다른 이태리 극장과는 다르게 현대식으로 지어졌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식보다는 옛날 형식의 극장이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이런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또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아마 피렌체 극장이 유일한 현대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커요. 네, 저기 왼쪽은 출연자들이 들어가는 곳이고요. 여기가 마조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 봐줄만 하죠? 네, 이렇게 외관이 이렇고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면 빌리에테리아, 여기 표 사는 곳이에요. 네, 저는 인터넷으로 표를 사왔지만, 어, 현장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로 들어가셔서 줄을 조금 서시면 표를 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표 사는 곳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흑백 사진이 걸려져 있는데 저는 이 사진 굉장히 좋아합니다. 분위기 있고 느낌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라보헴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어, 오늘 제가 볼 공연입니다. 오늘 이게 첫 공이고요. 여기 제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보러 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네, 민킴이라고 우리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있죠. 여기 중국인. 네, 아주 국뽕 제대로입니다. 엘리사 발보, 저 친구도 네, 제 친구고요. 이렇게 오늘 하는 포스터를 한번 봤고요. 네, 지금 줄을 서가지고 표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모습입니다. 네, 보통 표를 사시려면 적어도 삼십 분 전에는 오셔서, 어, 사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네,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넓어요. 웬만한 서울의 예술의 전당보다 더 크고요. 네, 이렇게 네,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주전부리들도 팝니다. 네, 주전부리 치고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가격도 비싸지 않은 편입니다. 예를 들면 저 케이크 한 조각 오 유로입니다. 뭐 괜찮죠? 여기는 북샵, 기념품 샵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 극장에서 했던 오페라들이 이렇게 디비디로 있고요. 이건 씨디, 네, 이렇게 주빈 메타가 지휘했던 이런 씨디들도 팝니다. 우리 여기 피렌체 극장은 주빈 메타가 이제 전속으로 맡아서 지휘를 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전설인 이 지휘자님을 보시고 싶으시면 잘 예약하셔서 한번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컵도 팔고요. 저 옛날에 미국에 있을 때 메트로폴리탄 거기 메트, 음, 여기 기념샵에 가가지고 메트로폴리탄이라고 써있는 이제 연필을 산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어, 추억 돋네요. 이런 거 하나 기념품으로 사오면, 어, 이제 성악을 또 하시는 분이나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꿈을 꾸면서 또 이렇게 기념이 될 만한 것들이죠. 네, 별게 다 파는군요. 네, 간단히 둘러보시면 이렇게 네, 연필 여기 네, 마쪼 무지카 이렇게 써있는 거, 이런 것들은 일 점 오공 되게 싸죠? 일 점 오공이면 뭐 삼백 원, 사백 원 정도?
그 다음에 네, 이 가격으로 판다고 하네요. 씨디 다섯 개 이십 유로. 싸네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하는 책자인데요. 여기 안에 이제 다양한 정보들, 오늘 하는 사람들의 캐스팅들의 뭐 프로필도 간-, 어, 간단하게 적혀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십 유로라고 하네요. 십 유로면 좀 비싼 것 같긴 하네요. 한 오 유로만 해도 좋을 텐데. 네, 이렇게 저기 제 친구들의 사진들이 있고요. 반갑네요. 여기서 보니까. 네, 이렇게 살펴봤고요. 네, 십 유로짜리 책. 기념품이 될 만하니까 뭐 사가셔도 괜찮겠죠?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는 복도입니다. 네, 화장실은 양 사이드로 두 개가 있고요. 위층에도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공연 이제 한 이십 분 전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이렇게 미리 와서 둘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네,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화장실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깨끗하죠? 네, 휠체어나 유모차를 들고 오기에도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을 보고 다시 로비로 나와, 나왔습니다. 네, 아직 손님들이 많이 없죠. 네, 실제로 휠체어 타시고 지나가시면 저렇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면 오른쪽에 보면 큰 로비가 있는데요. 저기서 식사도 미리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공연 때 썼던 소품들, 의상들 이런 거 기념품으로 걸어놨네요. 입어보고 싶군요. 네, 굉장히 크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옛날에 썼던 의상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았습니다. 뭐 이런 것이랑 같이 사진 찍는 것도 또 기념이 되겠죠? 여기는 이제 코트나 옷 맡기는 곳이에요. 가방 맡겨도 되고 뭐 꽃다발을 맡기는 곳. 그리고 항상 공연에 대비사항을, 어, 돌발 상황을 대비해서 저렇게 소방관 아저씨들도 있습니다. 네, 다시 나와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식사를 미리 와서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식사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디저트나 카페, 음료 이런 것들 드시면서 공연을 기다리는, 음, 이 공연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럼 무엇이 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가면 오른쪽에 와, 와인도 있고 저기 냄비 안에는 네, 맛있는 라비올리가 있네요. 만두 같은 파스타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바입니다. 여기는 여기 오면 커피를 간단하게 마실 수도 있고 이렇게 디저트도 많고요. 가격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식전에, 아니 식전이 아니라 공연 전에 아페리티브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디저트를 먹는 문화가 여긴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도 팔고요. 맛있겠네요. 네, 이렇게 여유롭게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들입니다. 네, 이제 시간이 돼서 저희 자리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층 제일 앞 좌석이고요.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도 여유로운 공간이 있고요. 네, 들어왔습니다. 저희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오른쪽 제일 앞이고요. 네, 이 층이라고 해도 소리 잘 들리고요. 어, 음, 네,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은 저희는 어, 십오 유로짜리 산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엄청 크죠, 안에. 양 사이드로 저렇게 오른쪽 날개 쪽에도 이렇게 앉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앉아서 공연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Ma diciamo è doveroso da parte mia intanto ringraziarvi per essere qui, dirvi che sareste stati
주인공이라고 늦게 나오네. 와! 브라보!